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K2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학년도 9월 고3 전국 모의평가 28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28번 문제는 제가 조금 화면에 그래프를 미리 그려놨습니다. A가 0하고 2 사이일 때 함수 fx를 두 조각으로 정의를 했는데요. X가 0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3차 함수의 절대값을 붙여놨고 x가 0 이상인 곳에서는 주기의 미지수 a를 붙여놨습니다. 다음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fx에 대해서 gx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절대값을 붙여놨습니다. 이것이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할 때 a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X가 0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그래프가 정해져 있습니다. sin 4x는 주기가 몇입니까? 4분의 2파이 하니까 2분의 파이가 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하고 나타나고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텐데요. 접어 올려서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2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왼쪽 그래프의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되고 이렇게 한 칸의 간격이 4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죠? 한 칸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씩 이렇게 그래프가 나타나겠습니다. 그럼 오른쪽에서는 주기가 몇입니까, 여러분? 주기가 a분의 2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주기를 그려놨습니다. A분의 2파이 해주고 마이너스 여기는 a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왜 제가 밑으로 그렸죠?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그래프를 x축 대칭 이동해서 그렸습니다. Fx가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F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군요. 그러면 gx는 저 ft를 이용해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로 만들었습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럼 제가 어디를 체크하겠습니까? 마이너스 a파이 하면 a가 0하고 2 사이여서 마이너스 a파이 하면은 이쪽 어딘가에 있겠습니다. 이쪽 어딘가에서 마이너스 a파이보다 크면 이 정적분의 값은 뭐가 됩니까? 양수가 됩니다. 마이너스 a파이보다 살짝 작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함수가 전부 양수이기 때문에 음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파이 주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a파이보다 크면 그대로 정적분의 값이 양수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ftdt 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a파이보다 살짝 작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Ftdt 이 값이 뭐가 되죠? 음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도함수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이거 미분하면 fx입니다. 그렇죠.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fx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a파이를 대입해서 둘이 어때야 됩니까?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둘이 같아야 됩니다. 그 말은 여기서 제가 뭘 얻어오는 거죠? 맞습니다. 마이너스 f 마이너스 a파이.
좌극한 표시입니다. 이 값하고 f a 마이너스 a 파이 우극한 표시입니다. 이렇게 같아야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함수 fx는 어떤 함수입니까? 보세요, 여러분. 연속함수입니다. 연속함수여서 좌극한, 우극한 어떻습니까? 값이 같습니다. 좌극한, 우극한 값이 다 같아서 뭐랑 같습니까? f-a 파이랑 같습니다. 그럼 둘이 더해서 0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맞습니다. 마이너스 a 파이에서 함수값이 뭐가 된다는 뜻입니까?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전부 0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함수값 0 되는 점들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아래다가 a를 기준으로 다시 표현해 봤습니다. 여기 a 마이너스 4분의 파인데 a가 4분의 1인 곳, 4분의 2인 곳, 4분의 3인 곳, 4분의 4, 4분의 5 이렇게 2보다 작은 값으로 점점 점점 갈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뭘 해야 됩니까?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할 때 마이너스 a파이에서 미분 가능성을 이용해서 a를 찾았습니다. a의 위치를 제가 지금 찾아놨고요. 그 다음 이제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a에서 만약에 정적분을 해서 갈 텐데요. 이 정적분에서 가서 여기 계속 양수하다가 여기 음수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음수가 만약에 a가 여기 있어서 이 음수가 더 크게 됩니다. 그럼 정적분 하다가 0이 되고 어느 순간 음수가 됐다가 다시 양수로 올라오겠죠. 그렇죠. 다시 양수로 올라오고 음수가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양수했다가 음수가 이 중간에서 만약에 이 중간에서 정적분의 값이 한번 0이 됐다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음수가 되면서 그래프가 x축을 한번 끊고 내려가게 됩니다. 전체 절대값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마이너스 a파이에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정적분한 값이 뭐가 돼야 됩니까? x축 밑으로 못 내려가게 0 이상이어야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a파이에서 마이너스 a분의 파이까지 정적분한 값이 0 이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우리 넓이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 넓이 한번 계산할 텐데요. 여러분, 우리 기본적으로 사인 함수에서 0에서 파이까지 그리고 사인 함수입니다. 사인 x일 텐데 이 부분의 넓이 우리 어떻게 알고 있죠? 이 부분의 넓이 2라고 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계산하죠? 2 곱하기 높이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가로의 길이가 a분의 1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a분의 1 하니까 어떻게 나타나죠? A분의 1 하면 이 넓이는 a분의 2가 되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죠? 기본적인 넓이를 이용해서 좌우 그냥 활용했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죠? 좌우 넓이의 비로 활용했습니다. 그러면 이 한 부분의 넓이도 제가 체크하겠습니다. 기본 넓이가 몇이었습니까? 2였습니다. 그런데 가로의 길이가 4분의 1배가 됐고 높이는 2배가 됐습니다. 그러면 넓이 몇이죠? 맞습니다. 여기 넓이 1이 나왔군요. 여기 넓이 1입니다. 잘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이 기본 넓이를 이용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A가 4분의 1일 때 먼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A가 4분의 1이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A가 4분의 1이면 이 정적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한 값이 몇입니까? 기본 넓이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왼쪽은 1입니다. 오른쪽은 뭐가 되겠습니까? 오른쪽은 정적분의 값이 마이너스 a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a에 4분의 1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8 하고 나타나서 0 이상이 되게 하지 못하는군요. 그러면 a가 4분의 2라고 해보겠습니다. 4분의 2가 되면 여기 또 1이 생기니까 왼쪽은 넓이 2가 되겠습니다. 오른쪽은 어떻게 나타나죠? 2분의 1 여기 들어가면 2분의 1이 들어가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4가 돼서 아직 회복을 못하는군요. A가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A가 4분의 3이면 왼쪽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가 더 생겨서 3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은 어디다 대입한다고 했죠? 제가 좀 체크해 놓겠습니다. 오른쪽은 여기에 대입하겠습니다. 여기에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4분의 3이 들어갑니다. 4분의 3의 역수니까 3분의 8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여러분 3 몇입니까? 3분의 9가 되겠습니다. 비로소 이쪽이 이쪽보다 크게 되었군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어떻게 되겠습니까? 왼쪽이 계속 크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구하는 A의 최소값이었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습니까? 제가 어떻게 접근했습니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그리고 그것의 절대값 함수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각함수 넓이 제가 어떻게 체크하는지 조금 소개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